갤럭시북 5와 4, 대학생과 직장인을 위한 가성비 노트북을 비교 분석합니다. 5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30% 할인된 가격으로 최신 갤럭시북 4를 만나보세요. 13세대 코어 i5, 넉넉한 메모리와 저장 공간, 한컴 오피스까지. 지금이 기회입니다. 4위입니다. 최고 성능 갤럭시북5 프로, 울트라 7, 16GB, 512GB, WQXGA 플러스 터치 디스플레이로 영상 편집, 코딩, 사무에 최적화. 놀라운 20% 할인으로 만나보세요. 대학생에게 강력 추천. 3위입니다. 놀라운 성능의 갤럭시북5 프로, 인텔 울트라 5, 고해상도 터치스크린, AI 코파일럿까지. 직장인, 대학생에게 딱 맞는 노트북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갖춘 갤럭시북 5, 고해상도 터치스크린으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지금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똑똑한 선택, 후회 없을 거예요. 1위입니다. 최신 갤럭시북4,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3세대 i5, 넉넉한 저장 공간, 그리고 한컴 오피스까지. 지금 바로.